이 대통령은 특별한 희생에 특별한 보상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강원도 같은 이런 접경 지역이 치르는 특별한 희생, 이제 앞으로라도 충분히 억울하지 않게.
국토부, 국방부, 문체부 장관도 함께해 강원도에 대한 과감한 규제 완화와 교통망 구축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용문 홍천 철도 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강원 내륙의 고속도로 또 영월 삼척 고속도로 이런 내륙의 교통망도 확충해야 될 것 같고요.
이 작전성 검토에 필수적 요소를 제외하고는 풀 수 있는 방법은 풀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지역 주민들의 정책 제안 시간. 이재명 대통령은 특유의 즉흥적 화법으로 무거운 분위기를 풀었습니다.
평화가 정착되면 가장 혜택을 많이 보는 지역인데 그 희한하게 정치적 선택들은 적대적으로 하는 경향이 있어요.
제일 먼저 손든 시민, 강원특별자치도를 체감할 수 있는 실질적 권한을 보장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교육, 의료, 산업 규제부터 투자 개발까지 도가 스스로 기획하고 집행할 수 있어야 도민이 변화를 체감할 수 있습니다.
안전장치를 만들어가면서 지방정부, 자치정부들의 권한은 최대한 확대하고 자율성도 높여가도록 하겠습니다.
관광 르네상스를 주제로 한 만큼 개발에 대한 다양한 의견도 나왔습니다.
강원의 아이들이 이 태백산맥을 넘어가자가 목표가 아니라 이 태백산맥을 품자라는 것이 목표였으면 좋겠습니다.
국가를 위해 전체 불빛을 밝혔듯이 이제는 희생에 따른 그 폐광 지역에 그 광산 기록화 사업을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밖에 인구 유입을 위한 대학교 이전, 도심과 농촌 간 사회 기반 시설 격차 완화, 폐광 지역의 광산 기록화 사업 추진 등 다양한 제안이 나왔습니다. 이 대통령은 재방문을 약속했고 타운홀 미팅에 이어 병사들의 사기 진작을 위해 군부대를 방문했습니다. MBC 뉴스 김세정입니다.